네, 오늘 시간에는 수요기도의 고린도전서 강해 11번째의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결혼, 이혼, 재혼, 독신에 관한 질문에 답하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날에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도 이혼율을 조사해 보면 불신자들하고 똑같대요. 뭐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이혼 안 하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더 이혼 많이 하고, 이게 아니라 퍼센티가 똑같답니다. 그리고 재혼도 많이 하잖아요. 네, 재혼도 많이 하고. 그러면 이것이 이혼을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문제를 고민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아빠 이혼해야 되겠어요. 그럼 어떻게 지도를 해야 되냐는 거죠. 이혼한 사람이 또 아빠 좋은 사람 만났어요. 재혼해야 되겠어요. 그랬을 때 어떻게 지도를 할 거냐 이런 거죠. 근데 이런 문제가 고린도 교회도 있었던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의 교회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 개인적 상황까지 다 이렇게 통틀어서 여기다 기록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고린도전서는 교회 생활 규범이다, 뭐 이렇게 하면 좋아요. 에베소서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론, 골로새서는 그리스도론, 이렇게 딱 정리할 수 있다고 한다면, 교회 생활 모범 규칙, 뭐 이렇게 정의할 수 있는 게 고린도전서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린도전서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드디어 7장으로 넘어왔어요. 7장은 분기점입니다. 1장부터 6장까지가 일종의 전반부고요. 7장부터 15장이 후반부입니다. 전반부는 사도 바울이 그 교회에서 일어났던 상황을 사람과 또 편지로 들어서 책망할 것을 책망하는 그런 내용이라 한다면, 7장부터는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보냈던 것이 있어요. 그들도 편지를 보내왔고, 그러니까 고린도 전전서가 있었어요. 그것이 고린도서 5장 9절에 나오는데 편지가 왔다 갔다 했는데 그 편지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뭘 물어본 게 있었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 그래서 그 물어본 것을 목회적 답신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쓰기 시작한 것이 7장부터 16장까지. 예, 7장부터 16장까지가 그들이 물어본 것을 답변하는 글입니다.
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에 관하여 앞에는 분열의 책망, 그 다음에 근친 상간의 그 책망, 소송에 관한 책망이 있었잖아요. 이것은 물어본 게 아니라 그들을 책망한 거예요. 어린아이 같이 생활하고 아직까지 그냥 누구 좋다 누구 좋다 하고 말이죠. 교회 내에서도 남이 마음에 안 든다고 고소하고 말이죠. 이따위로 하고 있냐고 책망하는 거고요. 이것은 이제 바울이 개인적인 책망이라 한다면 7장부터는 이제는 그게 아니라 그들이 물어본 질문에 관하여 내가 이렇게 얘기하고 싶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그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 겁니다. 사실 7장 1절에 보면은 너희가 쓴 문제들에 관하여 너희가 나에게 뭘 써왔다는 거, 보냈다는 거예요. 뭐 질문을 편지를 보냈다는 거예요. 쓴 문제에 대하여 뭐뭐에 대하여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하는 이 남자가 여자를 지금 결혼해야 되느냐, 결혼을 해야 되느냐 이 질문을 이제 던졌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이 1절부터 7절까지고요. 그 다음에 8절부터 23절까지는 결혼하지 아니한 미혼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들이 물어봤을 때 이렇게 하라라고 대답을 해준 거고요. 그 다음에 25절부터 쭉 내려가게 되면 마지막 절 가게 되면 처녀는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하는데요. 그 중에서 39절로 40절에 가게 되면 남편과 사별한 사람의 과부는 재혼을 시킬 거냐, 재혼을 할 거냐, 재혼의 문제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혼, 이혼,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흐르는 것은 독신으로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요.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흐르는 것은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독신으로 지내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배경, 이 고린도 교회가 질문한 것에 관하여 정확하게 어떤 배경이 있는지를 우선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질문에 대해서 바울은 어떻게 답변하고 있는 걸 알아야 되며, 답변할 때도 두 가지 대답합니다. 이것은 주의 명령이라 이렇게 하고, 이것은 내가 성령을 받은 내가 이렇게 권면한다라는 그런 말도 있어요. 이건 주의 명령이다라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한 만고불변도 있고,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도 바울이 권면적으로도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어떤 것인가를 알게 되는데, 어쨌든 결혼과 관련되어서 문제가 고린도 7장의 문제로 얘기를 합니다. 8장에 들어가게 되면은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에 관하여 물어봅니다. 먹어도 되냐 말아야 되냐, 그거 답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0장에 들어가게 되면 그 우상의 제물과 관련된 더 이야기를 하게, 고린도전서 9장은 삽입장이에요. 그래서 8장과 10장 합쳐진 거예요. 그 우상의 제물을 먹는 거, 그 우상의 제사하는 이런 문제가 8장과 10장 나와 있고, 11장의 문제에서는 예배 드릴 때 머리에 여자들이 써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뭐 면사포를 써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성찬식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거 이제 그 예전에 관한 문제가 11장에 등장하고 있고요. 12, 13, 14장은 은사에 관하여, 너희 은사를 그들은 방언을 최고로 은사로 쳤습니다. 그래서 그 은사에 관하여 이제 설명을 해주는 것이고요. 15장에 들어가면 부활에 관하여, 예, 부활인데 부활이 진짜 부활하느냐 마느냐와 그 다음에 부활을 할 때 어떤 몸으로 부활하느냐, 이 두 가지 문제를 15장에 얘기하고 있고, 16장에서는 그 구제하는 문제, 어떻게 헌금하는 문제, 이런 문제를 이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7장부터는 계속해서 이 고린도 성도들이 질문한 것을 답변하는 내용인데, 오늘은 그 중에서 7장의 내용은 결혼과 관련되어진 문제들에 관하여 바울이 답을 쓴 겁니다. 그래서 이 답을 오늘 이제 공부를 해 나가기를 원합니다.